2번, 앞으로 지금 정치인들 중에 본태양이 있을까? 맨날 부익부, 그렇죠? 부익부 빈익빈을 만들죠? 이것만 만드는데 이 가태양, 진태양들은 열심히 노력하고 있어. 맞죠? 그러니까 강대국 약소국 이렇게 되는 거야. 굶어 죽는 나라, 잘 사는 나라. 이게 뭡니까? 이게 종교가 있는 세계입니까? 이게 이웃을 사랑하는 세계입니까? 강대국 약소국 이런 이름이 붙어있는 한 여러분들은 저 하늘의 저주를 받게 돼 있어요. 알겠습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부익부 빈익빈이 끝없이 반복되는 거예요. 맞죠? 아니 이런 나라 부자는 더 부자가 되고 가난한 자는 더 가난하게 된다. 내가 맨날 쓰죠? 이 부익부 빈익빈이 가태양이 하는 일이야. 진태양이. 알겠죠? 본태양이 한번 딱 오면은 새로운 인터넷 시대에 온 이유가 있어요. 이제 여러분들이 정상 가도로 들어가는 거야. 알겠죠? 그래서 지금 내가 대통령이 되면 제일 먼저 재판을 할 때도 사법이 개혁된다고 그랬죠? 재판할 때 두 명의 판사가 항상 필요해. AI 재판관, 그 다음에 인간 재판관. 이 두 사람이 공동으로 재판하게 돼 있어요. 근데 AI 재판관은 사건 기록만 다 집어넣어주면 돼. 변호사 기록도 넣어주고 검찰 기록도 넣어주면 다 거기서 형량이 탁 컴퓨터로 탁 나와. 그러면 밑에 판사가 먼저 재판을 끝내. 끝내면 마지막으로 AI 재판 기록이 탁 나와요. 판사가 AI 기록을 보고 하면 안 되니까. 그래 안 그래요? 그러면 피고는 그 두 형량 중에 선택하면 되는 거야. 나는 AI 재판 기록으로 가겠습니다. 이러면 AI 판결로 감옥 가는 거예요. 알겠죠? 판사 재판으로 가겠습니다. 봐가지고 형량이 낮은 걸 택하면 돼. 내 말 이해가죠? 이러면 부익부 빈익빈이 있을까 없을까? 없어! 아무리 돈이 많아서 변호사를 사도 소용있나 없나? AI가 그 사람의 사건 기록을 전부 검토하겠죠? 또 그 사람의 성장 과정을 전부 검토하겠죠? AI는 일반 지능이 아니야. 맞죠? 빅데이터야, 빅데이터. 우리나라 전체 재판 기록과 이걸 가지고 있어, 안 가지고 있어? 거기에서 형량이 탁 나와요. AI 재판에 불만이 있을까?
그런데 인간 재판은 변호사, 판사, 인맥관계, 뭐 전관예우 복잡해. 그래 안 그래요? 그러니까 우리는 재판에 항상 불만을 가지고 있어. 맞죠? 그럼 우리는 인간 판사와 AI 판사 재판을 머지않아 내가 대통령이 되면 받게 돼요. 그래서 어떤 때는 AI 판결이 더 높을 수가 있어. 알겠죠? 어떤 때는 판사가 더 낮을 수도 있어요. 그러면 피고는 선택권이 있는 거야. 알겠습니까? 나는 판사님 재판을 따르겠습니다. 그러면 판사 재판대로 집행되고, 나는 AI로 가겠습니다. 저 판사 말은 못 믿어. 그러면 AI 판사가 AI 판사 재판은 사람이 있는 게 아닙니다. 컴퓨터에 나타나. 징역 몇 년. 그래서 인간은, 야, 이거 지우는 거. 우리 법은 잘 들으세요. 사법적 판결. 판결은 재판은 항상 두 가지가 있어요. 사법적 판결과 회복적. 회복적 판결. 두 개의 판결이 있는데, 사법적 판결은 그 사람의 잘못한 걸 있는 그대로 법적으로 판결하는 거예요. 맞죠? 회복적 판결은 그 징역 3년 받은 사람이 아들이 자녀가 7명이야. 근데 전부 중학생, 초등학생이야. 엄마는 도망가고 없어. 그래 안 그래요? 그 사람이 건축 자재 일을 건설공사에서 일을 하는데 자재를 팔아먹었다. 들켰어. 알고 봤더니 애들 학비가 없어. 노임을 제대로 못 받았어. 그래 안 그래요? 그러면 강도가 틀림없어. 징역 3년. 판사가 넌 도둑놈이야. 징역 3년 딱 때려. 근데 회복적 판단으로 보면 어때? 저 사람 잡아 넣어놓으면 7명의 중고등학, 초중고등학생이 탈선할 우려성이 있어. 아, 그래 안 그래? 그렇죠? 그러면 우리는 죄수를 잡아넣는 것이 벌을 주는데도 목적이 있지만 교화해서 새로운 사람으로 만드는데 사회를 안정시키는 목적이 있잖아. 그러니까 판사는 사법적 재판과 회복적 재판을 동시에 해야 돼요. 그런데 돈을 받아 먹으면 이게 되나? 뭐 변호사들이 끼면 잘 안 되는 수가 있어 없어? 이걸 AI는 돈을 안 받는다는 거야. 내 말 이해가죠? 이럴 때 유리하다는 거야. 맞죠? 그러니까 사법적 판단으로는 징역 3년이 딱 나왔는데 AI에서는 징역 3년에 집행유예 4년. 딱 이렇게 풀어줘. 왜? 이 사람의 죄는 제대로 묻고 풀어줘서 가서 자녀를 돌봐라. 이렇게 할 수 있어 없어요? 에? 그래서 집행유예는 회복적 판단에서 나오는 겁니다. 왜? 그 사람의 가정환경을 참고한 거야. 참고. 알겠죠? 전과자는 전과자를 만들긴 만들었지만 그 전과 행위를 집에 가서 애들 먹여 살리는 걸로 해라. 노부모를 모시고 있다. 부모님이 90이다. 징역 3년 곤란해. 들어가 있는 동안에 자녀가 부모님 봉양을 못할 수 있어 없어? 그럴 때는 판사 재량이 회복적 판결을 할 수 있어 없어요? 있겠죠? 근데 이런 게 잘 안 되기 때문에 자꾸 무전유죄, 유전무죄 이 소리가 나온다 이 말이야. 이거를 내가 대통령이 되면 사법혁명을 하겠죠? 재판부터 두 사람의 재판부터 국민의 선택권을 주는 거예요. 공정 100% 인정해. 그래서 AI가 판결한 거와 판사가 한 걸 피고는 비교해 본 다음에 선택하면 되는 거예요. 좋아 안 좋아요? 그죠? 그러니까 신태양은 이런 거 하는 능력이 있나 없나? 본태양은 가능하죠? 그러니까 여러분은 오늘 본태양이 뭐라는 걸 알아야 됩니다. 내 에너지는 시공을 초월합니까 안 합니까? 태양, 가태양 에너지는 시공을 초월하나? 걸리면 못 나가. 그늘진 놈한테는 안 비춰줘. 맞아, 맞아요. <laughs> 맞아, 맞아. 그러니까 진태양은 영하 50도에서 영하 45도에서 영상 45도를 유지하고 있는 거야. 왜? 열대지방 가면 영상 45도야. 저 남극에 가면 영하 45도야. 맞아, 맞아. 이거는 신태양이란 뜻이에요. 알겠죠? 본태양은 그렇게 가난한 자와 부자를 구분하나? 본태양은 먹고 사는 문제만큼은 가난과 부자가 없다는 거. 다 비춰요. 그게 뭐예요? 국민배당금이죠? 그래서 30살부터 돌아갈 때까지 150만 원씩 국민배당금 주죠? 이 국민배당금만 줍니까? 결혼하면 1억, 주택자금 2억을 영구무이자, 그러니까 3억을 주는 거지. 그러면 아들 둘 있거나 아들, 딸 둘 있는 집은 6억이야.
6억 맞아 맞아요? 6억에 아들 딸 둘이 있으면 월 600 맞아 맞아? 6억에 월 600을 포기하려고 하는 어리석은 사람이 있을까? 나는 대통령 국회의원 선거 때 방송에 나서 이것만 알리면 돼. 맞아 맞아? 맞아 맞아요? 여러분들 본태양이 뭐냐? 골고루 먹고 사는 문제, 의식주만큼은 골고루 보장하겠다는 거야. 머리가 좋든 나쁘든. 어때요? 그러면 그래서 우리가 이 회복적 판결로 우리가 가야지 저렇게 사법적인 게 사법이 발달된 나라 다 망하죠? 그래서 영국은 헌법이 있어 없어? 그럼 무슨 법이 있어요 영국은? 어? 영국은 판례법입니다. 판례. 그동안 왕조시대에 내려오는 판결 그걸 근본으로 해요. 사람 죽인 놈은 징역 얼마 살더라. 판례가 있어요. 판례. 그 영국은 판례법뿐이야. 실정법이 있어 없어? 없어요. 법이 없이도 잘 되는 나라가 영국이야. 알겠죠? 그러니까 영연방은 왜 법이 없냐? 호주, 카나다, 미국, 전부 영국 연방 맞아 맞아? 그 연방들은 전부 법이 있는 거야. 그런데 영국 자체는 법이 없어야 그 각자 다른 법을 통제가 가능한 거야. 맞아 맞아. 그러니까 어마어마한 큰 그릇이죠? 우리도 이렇게 본태양이라는 건 어마어마한 큰 그릇 맞죠? 그런 에너지를 가지고 이 지구에 온 자가 있나? 있었습니까? 없었죠? 허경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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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경영.